한글로 안녕하세요. 메뉴판이 되게 보기 좋게 잘 만들어져 있네. 맛있게 찍어놨어. 또. 어, 일단 저는 똠양꿍 할게요. 푸파퐁커리, 음, 푸파퐁커리, 렉, 똠양꿍, 어, 렉.
푸파퐁커리. Yes. หมูทอดหมูทอด
아, 무톱, 알로이 마이캅?
อร่อยค่ะ
오케이. 팟퐁 파이댕,
ผักบุ้งไฟแดงเผ็ดพริกนะคะ
아웃펫 캅, 펫.
เอาเผ็ดนะคะ
카우팝 미마이캅, 카우팝.
ผัดมีค่ะ มีเป็นข้าวผัดปูข้าวผัดกุ้งข้าวผัด
와, 엄청 주문했다 진짜. 눈 돌아갔어, 눈 돌아갔어. 백프로님, 여기 썸분 시푸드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체인인데 식당이 되게 깨끗하잖아요.
또 먹는 뭐 그런 느낌이고.
음, 가격은 비싸다. 사이즈가 커서 좋아. 제일 먼저 게살볶음밥 나왔는데 탄수화물이 제일 먼저 나왔네요. 이거 눈 돌아가는데 이거, 이거 참아야 돼. 지금 먹으면 안 돼요, 이거. 두 번째는 공심채 볶음. 제일 좋아하죠, 한국 사람들이. 음, 맛있네. 공심채 볶음 합격. 완전 맛있어. 좀 매콤하고 그렇게 짜지 않으면서 분량도 되게 많이 나고. 그럼 두 번째 볶음밥 한번 먹어볼게요. 게살볶음밥. 게살볶음밥하고 이 소세지하고 같이 섞여 있는데 소세지가 약간 달달해.
이거 있잖아. 육, 육포. 딱 육포 그건데요?
음, 육포 맛인가요?
네.
게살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데?
자, 이제 먹어도 될까요?
아, 아직 안 돼. 오늘의 하이라이트, 푸파퐁커리.
아, 똠양
살을 다 발려서 나옵니다. 저희가 힘들게 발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와, 지난 태국 여행보다 이게 훨씬 맛있지.
해버지죠.
해버지드, 맞아. 해버지드보다는 여기가 훨씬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고, 이 게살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진짜 많아. 양이 소자 시켰는데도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돼지고기 튀김, 이것도 맛있대요. 추천해서 한번 주문해봤어요. 한국 사람도 좋아하는 맛이다. 근데 여기서 하나를 빼라면 못 뺄 것 같아요. 돼지고기? 돼지고기 사실은 여기보다 맛있는 데가 많으니까 약간 부드럽진 않아, 고기가. 똠양꿍.
와, 말해 뭐래. 뭐 seafood 전문점인데 또 맛이 없을 리가 없잖아. 향신 강해요? 똠양꿍은 강하지. 첫 식사가 너무 센데? 여기서 일 등 뭐예요? 뿌빠뽕까리? 저도요. 뿌빠뽕까리 일 등. 전체적으로 간이 그렇게 세지 않고 이게 막 짜지 않으면서 맛있다. 그렇다고 싱겁지도 않고 간이 진짜 제대로다 여기는. 돼지고기는 좀 손이 안 가네. <laughs> 뿌빠뽕까리는 이 정도 하는 데는 흔치 않을 것 같아. 여기가 탑이다. 이렇게 먹었으니까 한 이천 밧 이상은 무조건 나온다. 근데 또 따지고 보면 한국에서 이렇게 못 시킨다. 백프로님 어때요?
네.
맛있게 드셨어요?
네. 돈이 좋다.
돈이 좋다. 진짜 요리 다섯 개 시켰잖아요.
네.
구만 한 사천 원 정도 나왔어.
사천 원 정도 나왔어요. 환율도 올랐고.
환율이 올랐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이 인이서 먹기에는 양이 좀 많았고, 어, 한 사 인 정도에서도 먹을 수 있는 양이라고 봐.
어, 우리가 너무 배고파갖고 좀 약간 이성을 잃었.
물론 이제 음료나 이런 건 또, 또 추가 주문해야 되겠지만 한 십만 원 정도면 한 사 인이 이렇게 맛있게 즐길 수 있지 않나. 다시 강조하지만 뿌빠뽕까리는 인정. 뿌빠뽕까리 추천. 보세요. 완전 자신감. 근데 진짜 그 정도로 맛있어요. 저는 지금 똠얌 마마로 유명한 란 Jeh Oh 쫄라라는 그 음식점을 방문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플리케이션으로 예약을 하고 왔는데도 이 킬로미터 전에서 예약을 하고 지금 걸어왔거든요. 한 사오십 분 정도 걸어왔는데도 아, 제가 봤을 때 최소 한 시간 정도는 더 기다려야 되지 않나 싶거든요. 와, 사람 너무 많습니다. 주변에 식당가들이 굉장히 많고 미슐랭 가이드에 뭐 선정됐다고 붙여놓은 집들도 되게 많이 보였고, 정면에 보이는 디저트 집이 좀 유명한 것 같습니다. 웨이팅이 좀 길더라고요, 저기도. 한 시간 사십 분 만에 입장을 했고 주문을 했는데요. 여기서 주 메뉴는 똠얌 마마하고 뭐 연어 샐러드 같은 건데 어, 그거 주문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시켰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텀만콩 하나 더 시켰고요. 여기는 주류 판매를 하지 않으니까 네, 콜라나 뭐 사이다 뭐 이런 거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추천 메뉴 중에 첫 번째로 크리스피 포크입니다. 돼지고기 튀김인데요. 뭐 이거는 워낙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 백밧인데 양이 그렇게 크 많지는 않아요. 네, 크리스피 포크를 한번 먹어볼게요. 걸쭉한 소스인데 간장 베이스 소스인 것 같아.
맛있어. 안에는 엄청 촉촉한데 부드러운데 껍질이 좀 두껍다. 그래서 다소 좀 씹는 게 힘드신 분들도 있을 것 같다. 안에는 엄청 촉촉한데 껍질은 엄청 두꺼워. 근데 제 취향이긴 해요. 저는 씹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짜잔, 두 번째 메뉴 텀만꿍 새우튀김인데요. 이거는 뭐 한국 사람 다 좋아하죠. 맥주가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연어 샐러드입니다. 이것도 추천 메뉴예요. 매일 다른 맛이니까 감동이 계속 이어진다. 어제 쏨분만 해도 와 진짜 대박이다 막 최고다 막 그랬는데 또 근데 그건 그거고 이건 또 이거야. 인생 연어 샐러드다 나는 이게. 근데 좀 맵기는 해. 신라면보다 매운 느낌?
전체적으로 다 세다.
어.
되게 자극적이야.
어쨌든 연어는 굉장히 제 스타일입니다. 아 근데 이게 마음에 안 드는 음식들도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다 내 스타일이라고 하니까 이게 신뢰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워낙 맛있는 집을 찾아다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한 시간 사십 분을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 있어?
아무리 맛있어도 기다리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기다림을 감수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는 한 번은 경험해 볼 만한 그런 내가 봤을 때 메뉴인 것 같아. 어.
근데 연인을 강추. 왜 그러면 그 시간조차도 행복할 것 같아. 연인들. 근데 부모님 절대 안 돼.
부모님이랑 절대 오시면 안 됩니다. 난리 납니다. 그 짜증을 그거 감당하시기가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입에 안 맞으실 것 같습니다. 부모님, 어르신들이 입에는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오늘의 끝판왕. 야, 이거 크리스피 포크도 들어가고 뭐 오징어, 새우, 계란 두 개, 그리고 고기 완자 같은 것도 들어갔고요. 안에 면도 있겠죠? 그 안에 한번, 예. 예, 좋아요, 좋아요. 라면 들어가 있고. 남아있는 재료를 가지고 끓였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 가게가 되게 유명해졌대요. 뭐 부대찌개 같은 거죠.
면 매니아.
와, 양이 많다. 근데 이게 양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삼백 바트예요. 맛있다. 아, 이 맛이다. 미치겠다. <coughs> 이건 한국에서 팔고 싶다. 너무 맛있는데? 아, 이거 좀 맵습니다. 와, 똠양꿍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죽이는 맛이다, 이거는.
그러니까 어지간히 똠양꿍 잘하는 집보다 훨씬 맛있다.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먹은 라면 중에 일 등이야 이게.
그 정도야?
지금까지 살면서 먹어본 라면 중에 이게 일 등이야. 이거 한국에서 어떻게 팔아야 되나? 와, 지금 정신을 잃었어. 너무 맛있어서. 똠양꿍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걸 안 먹어보고서는 어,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오늘 여기까지. 먹고 나왔는데도 여전히 사람이 많습니다. 더 많아진 것 같아. 열두 시까지 영업을 한다고 합니다. 어, 란 Jeh Oh Chula Tom Yum Mama 라면은 똠양꿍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미치는 맛이에요. 진짜 맛있으니까 꼭 경험해보세요. 이건 말이 필요 없습니다.